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경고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 경고 메시지 저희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배경은 설명하지 않겠지만 이 메시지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무엇을 결단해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선포하시는데요. 어떤 말씀일까요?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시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중에게도 말하지만 그 대중에 말씀하시는 것이 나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신다면 이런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밤에 김한국 너가 나를 버릴 것이다. 뉴라이프가 나를 버릴 것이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할 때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버린다. 배신을 암시하는 것이죠. 정작 가장 중요한 시간에 제자들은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인간은 역시 제자랄지라도 연약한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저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나는 절대 넘어지지 않겠다. 나는 베드로 같은 배신을 할 사람이 아니다. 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겠다라는 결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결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넘어질 수 있다. 그러나 넘어진 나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라는 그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붙들면서 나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네, 나는 절대 안 넘어진다. 이런 표현들을, 절대라는 단어를 누가 가장 많이 사용할까요? 우리가 가장 잘 사용하고 우리 모두가 이런 단호한 결단을 하겠다라고 하지만, 절대 안 하겠다고 하지만 결국 인간은 결정적인 순간에 넘어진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인정하고 그 인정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 이 포인트입니다. 오늘 본문의 포인트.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내가 목자를 치리니 그다음 어떻게 된다고요? 양의 떼가 흩어진다 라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자, 이 말씀은 구약에서 이미 예언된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이 인용한 것입니다. 어디에 있는 말씀일까요? 스가랴 13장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진다로 끝났지만 스가랴서에 보게 되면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을 치라. 그러면 목자들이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진다. 그 이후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다시 보시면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기서 작은 자가 누구일까요? 우리들인데 우리들의 그 상태가 어떤 자들 말하냐면 베드로와 같은 배신하는 자들, 버린 예수님을 목자를 버린 자들, 배신한 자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내가 내 손을 들이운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오른팔, 도우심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 즉, 이 예언된 사건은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이 죽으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배반하고 도망가고 하는 모든 것들이 예언대로 이루어지지만 결국 결론은 무엇이라고요? 작은 자들을 위해서 내 손이 드리우게 될 것이다. 목자가 죽음을 당하면 보호자를 잃은 양들은 당연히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체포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의 그 사건 이후에 제자들이 다 도망감으로 예언은 성취가 되었습니다. 다 이미 예견된 사건들인 거죠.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 말씀하시기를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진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게 된다. 자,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예언된 사건이죠. 예언된 사건이자 배반과 도망감과 예수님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였다라는 것. 그렇다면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역할을 누가 하는 건가? 베드로가 그 역할을 감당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베드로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할 것 같아요. <laughs> 물론 그 예언대로 될 거라고 본인은 생각 못했겠지만 후에 느꼈겠죠.
어쨌든 예수님의 예언을 선포했을 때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데 33절부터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느니라. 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와 함께 죽겠습니다. 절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는 누구를 믿은 겁니까? 예수를 믿은 게 아니고 나를 믿은. 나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은 거죠. 우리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주님을 믿는다라고 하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지만 저는 저 사람처럼은 안 될 거예요라고 하지만 자기 자신을 믿고 결국에는 우리는 그 내가 말한 것에 호언장담하는 것에 스스로 넘어지게 되죠. 결국 자신을 믿은 베드로의 결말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 번 부인하게 되죠. 베드로는 이러한 꼬리표를 달게 됩니다. 어떤 꼬리표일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배신자. 배신자의 꼬리표를 달게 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썼는데요. 줏대 없는 사람. 또 뭐가 있을까요? 말만 앞서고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 사람. 겁쟁이, 비겁한 자. 제가 쓴 표현들. 그러니까 제가 단 꼬리표입니다. 베드로의 꼬리표. 성경 곳곳에서의 베드로의 모습을 더 보게 되면 성격은 급하고 아주 무식하게 보이는 제자처럼 보이게 되죠. 아마 베드로 자신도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얼마나 자신이 실없는 사람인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예언이 성취된 그 자신을 보았을 때 나는 왜 이럴까라고 생각하는 동시에 그 예언대로라면 그 예언으로 내가 쓰임받은 것인데 저 같아도 좋은 곳에 쓰임받으면 좋겠는데 왜 내가 이런 배신자 역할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만약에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아요.
수많은 경우의 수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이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했었다면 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결국 그 수까지 다 아시기 때문에 예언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쓰임받았다라는 거, 그가 아무리 빠져나갈 구멍을 계산을 다 했어도 예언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러니까 우리 뉴라이프의 역사를 보게 되면 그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러한 순간적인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했었으면 어땠을까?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경우의 수까지 다 아시고 뉴라이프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개인에게 적용해 본다면 저 역시 잠들기 전에 옛날 생각이 요즘 많이 떠올라요. 옛날에 내가 이렇게 했으면은 저렇게 했으면은 그때 이렇게 선택했으면은 그때 아버지가 나를 야단을 쳐서라도 나를 이렇게 인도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이렇게는 안 살 텐데 라든지 내가 이렇게는 안 됐을 텐데 더 좋은 곳에 더 어떻게 여러 가지 생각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가 이 자리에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베드로가 배신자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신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억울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그 억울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너 예언대로 너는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해서 너는 그렇게 해서 실패하고 배신자가 되고 너는 얌체가 되고 넌 그 역할을 하는 거야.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목적이 아니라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관점은 베드로가 그렇게 예언대로 되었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배신으로 억울한 그러한 강제나 운명으로 받아들여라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되겠습니까?
그 실패 가운데, 그 억울함 가운데, 그 연약함 가운데에도 나 자신의 한계가 드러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의 그 실패조차도 선으로 바꾸신다라는 것. 그 실패조차도 하나님의 뜻으로 사용하겠다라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억울함이나 연약함이나 좌절이나 내 신세 한탄이나 내가 지금까지 뭐 했길래 여기서 이러고 있나. 뉴욕으로 갈걸, LA로 갈걸, 내가 달라스에 그때 갔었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뉴라이프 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김 목사를 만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구나라고 한탄하고 후회하고, 그래서 좌절하고, 그래서 못 살겠고, 이걸로 내 인생 끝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엄청난 구원 계획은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그 은혜의 자리에 계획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이미 은혜의 자리로 초대했다라는 거. 베드로는 실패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믿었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던 교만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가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들어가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는 존재이구나. 이것을 베드로가 깨달은 것이죠. 가장 낮은 자리에 갔을 때, 가장 겸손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갔을 때에 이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기고만장해졌을 때 이걸 깨달을까요? 절대 깨닫지 못합니다. 내가 낮은 자리에 가야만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각각 모양과 상황과 환경을 다르게 해서, 아, 그때 내가 그 선택만 안 했어도가 아닙니다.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하나님이 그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통틀어서 이루신 것입니다.
실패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배신자였던 베드로를 발로 차서 버리지 않으시고 너 그럴 줄 알았다라고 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배신자였던 베드로, 그 실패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결국 예수님께서 그에게 무엇을 맡기시나요? 내 양을 먹여라. 결국 베드로는 실패자로 끝날까요? 배신자의 꼬리표를 그대로 달고 있을까요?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실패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실패와 좌절은 결코 끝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배신자를 들어 세우시면서 베드로를 반석, 게바로 바꿔주시고 인도하시죠. 베드로를 목자로 사용하시고 베드로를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실패한 우리를, 실패했던 베드로를 지금 누가 지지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베드로를 지지해주고 누가 보호해주고 있습니까? 배신자였던 베드로를 하나님이, 주님이 보호해주시고 계시다라는 거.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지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 실패자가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 전에 어떤 인물이 등장했었습니까? 네, 가룟 유다와 다른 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유다는 배신했습니다. 유다의 결말은 여러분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자, 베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닭이 울자 예수님 하신 말씀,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 후에 요한복음 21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예수님 베드로에게 부활하시후에 찾아오셔서 세 번 물어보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진정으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이 하시나이다. 와, 이런 스토리가, 이건 한국의 유명한 드라마 작가가 누구죠? 우리 뭐 많지만, 네, 제가 잘 하여튼 네? 김수현, 수현?
연 아닌가요? 수연 같은데, 김수현. 김수현 작가도 이런 스토리는 만들지 못할 것 같아요. 주님이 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완벽해서 부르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을 부르실 때에 그가 완벽해서 불렀던 것이 아닙니다. 실패의 자리에 있었을 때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부르시는 거예요. 사울을 부를 때에 완벽해서 사울을 부른 것이 아니라 완벽하지 않을 때에 부르시면서 바울이라는 이름을 다시 새롭게 부르시면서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케 하십니다. 베드로를 부르실 때 반석이 되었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 처절한 자리에 있을 때 부르시면서 너는 게바가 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초대교회는 대표적인 사도가 되고 배신자에서 반석으로 바뀌게 되고 목자로 사도로 부름받게 됩니다. 배신과 실패와 좌절과 억울함의 자리에 무엇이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배신자의 꼬리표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바꿔주시는 예수님. 자, 여러분들도 베드로와 같은 비슷한 별명 솔직히 다 있으시죠? 나는 배신자다. 내 꼬리표 배신자다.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여러분 다 실수하시고 실패한 적 있으시죠? 네. 주님을 배신한 적 있으시죠? 베드로처럼 말만 앞선 적 있으시죠? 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주님이 우리 연약한 부분까지도 다 아시면서 그 연약함을 일부러 드러내게 하시고 그 연약함과 거짓말하는 우리들, 배신자의 꼬리표가 붙어있던 우리들을 다시 세워주신다라는 것. 네. 우리 연약함을 통해서 베드로처럼 세우셨던 것처럼 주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길 원하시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처럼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이후에 양을 맡겼던 것처럼 헌신의 자리에 다시 세워줄 수 있는 것, 다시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뉴라이프가 다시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굉장히 연약한 자입니다. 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목사로 쓰임 받을 수 있었는가? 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가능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연약한 김한국을 목사로 부르시는 주님의 은혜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배신자였던 여러분들, 그러나 이제는 충성된 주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변덕쟁이, 겁쟁이, 문제 많은 교회에서 이제는 절대적인 사명을 가진 건강한 뉴라이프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실패에 자리했었던 그 꼬리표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끝내지 않으시고 우리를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실패를 통해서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회개를 통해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로만 우리 솔직히 주님을 처음 만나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할 때 내가 주님 말씀에 살겠습니다. 제가 목숨을 걸고 할게요. 근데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제가 성공하면 헌금 몇십만 불 할게요. 교회 제가 건축 헌금 제가 얼마큼 하겠습니다. 뭐 목사님 제가 차 한 대 사드릴게요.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이런 분들 다 어디 다 떠나가고 이런 말 절대 안 하는 분들만 남아 계세요 지금. 차 한 대 사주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우리 교회. 우리 말로는 막 그렇게 저는 배신 안 합니다. 잘하겠습니다. 멤버십 사인하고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눈물을 흘리며 사인했던 그 멤버십 renewal day 때 그 사진을 다 보여드려야 돼요. 눈물 흘리며 사인했던 그거. 눈물도 그냥 눈물 이렇게 글썽거리는 게 아니라 막 펑펑 울면서 막 흘러내리는 그 얼굴을 그 사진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래놓고서는 그렇게 했던 그러한 실패자의 모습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작은 자들을 위해 내가 내 손을 드리운다. 연약한 자들, 실패 자리에 서 있는 자들, 그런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팔로 붙드셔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신다라는 것. 그 회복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시는 베드로처럼 세 번 부인했지만 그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헌신과 사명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그러한 건강한 성도가 되시는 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